현재 우리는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음악 감상은 물론 다양한 콘텐츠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어떻게 음악 감상을 했을까요? 구십 년대에는 일 세대 아이들이 활동하던 시기였는데요. 그때 우리는 소니에서 출시한 워크맨을 이용해서 음악을 듣곤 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가수의 테이프를 구매하여 테이프를 워크맨에 넣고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음악이 나오는 제품이었죠. 당시에는 정말 획기적인 제품이었습니다. 이천 년에 들어서면서 MP3 플레이어의 등장으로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열게 되었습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을 가리지 않고 많은 기업들이 이 사업에 뛰어들었는데 그중 우리나라 기업인 아이리버가 선도주자였습니다. 삼성전자에서 일하고 있었던 양덕준과 엔지니어 일곱 명이 자본금 삼억으로 설립하여 아이리버가 시작되었죠. 그리고 아이리버는 대한민국 점유율 일 위, 세계시장 이 위를 기록하며 일 세대 벤처기업 중 가장 큰 찬사를 받곤 했습니다. 이천일 년 미국 시장에 진출하여 육 개월 만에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달성했고 이천사 년에는 사천억대의 매출을 기록하며 아이리버의 신화를 알렸습니다. 그리고 쏘리 소니는 아이리버가 미국 시장에 내건 광고 카피였습니다. 절대 강자 소니의 시대가 저물고 있었던 거죠. 당시 애플은 후발주자로 들어오면서 아이리버를 라이벌로 지목할 정도로 그 위상은 대단했습니다. 한국 중소기업의 성공 요인은 독특한 디자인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양덕준 대표는 디자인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고 미국으로 건너가 디자이너 김영세와 합작하여 새로운 디자인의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이 제품이 학창시절 우리가 많이 사용했던 프리즘이라는 제품이었죠. 그때까지만 해도 삼각형 기둥 모양의 프리즘은 아이폰 못지않은 혁신의 아이콘이었습니다. 백만 대 이상이 판매되며 밀리언셀러에 등극했으며 후속작인 크래프트마저 밀리언셀러에 올랐습니다. 이 제품 이후로 MP3 플레이어는 단순히 음악을 듣는 제품이 아니라 패션 아이템처럼 소비되었습니다. 또한 그 당시 전자제품은 전자랜드, 용산 등에서 구매를 해야 했지만 당시 음원을 주로 듣는 일, 이십 대를 생각하여 온라인 판매도 진행하였습니다. 이 예상은 적중하여 제품은 더욱 불티나게 팔리게 되었죠. 하지만 황금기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애플은 파격적인 저가에 아이팟을 출시했고 아이튠즈라는 획기적인 툴을 선보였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한국에서는 아이리버가 음원 시장을, 소프트웨어는 소니가 자리잡고 있었는데 아이팟은 이 두 가지 기술을 합작한 제품이었습니다. 당시 애플은 한국의 소리바다 등을 통한 불법 다운로드에 대한 문제점을 알고 있었고 저렴한 가격의 음원을 구매하여 저작권에 문제가 되지 않는 아이튠즈라는 플랫폼을 내세우게 된 거죠. 그리고 치명적인 가격에 출시되면서 아이리버는 점차 점유율을 잃기 시작합니다. 지금이야 고가형 제품으로 유명한 애플이지만 이전에는 쟁쟁한 업체들을 쓰러뜨린 전략 중 하나가 거부할 수 없는 가성비였습니다. 애플이 삼성전자로부터 원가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던 플래시 메모리를 반값으로 구매해서 가능했던 전략이었죠. 이천오 년 아이리버는 애플을 타도하기 위해 H 텐이라는 제품을 출시했고 아이튠즈와 같이 아이리버 플러스라는 플랫폼도 선보였습니다. 사과를 깨무는 도발적인 광고를 전세계에 공개하며 타도 애플을 외쳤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또한 아이리버 제품을 손에 들고 최고의 혁신이라 극찬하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씹어먹겠다는 당찬 포부와는 달리 씹어먹힌 쪽은 아이리버였습니다.
아이튠즈에 비해 아이리버 플러스는 불편했으며 하드디스크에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하여 대규모 반품 사태가 발생, 결국 아이리버에 거대한 타격을 주고 말았습니다. 이후 아이리버는 좌절하지 않고 초심으로 돌아가 아주 쉬운 제품을 만들었는데 미키마우스를 형상화한 제품이었습니다. 영화 아저씨에도 등장해서 유명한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아이리버의 마지막 히트작이 되었습니다. 애플이 아이폰이라는 희대의 괴물을 출시하면서 스마트폰이라는 새로운 시대가 막을 열었습니다. 아이리버는 이천십사 년 에스케이그룹에 인수되면서 음악 유통사업도 하게 되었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드리머스 컴퍼니로 회사명을 변경했습니다. 오늘은 학창시절 우리의 귀를 즐겁게 해주었던 기업 아이리버 이야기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비디오였습니다.